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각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좀 감기 같은 가벼운 감기에 좀 걸렸는데요. 제가 목소리가 조금 이상하고 코 맹맹한 소리도 날 수 있으니 네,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아빠가 레고를 사주셔가지고 옥스포드에 나온 판더 탱크 맞나? 일단 판더 탱크를 간단히 소개를 해볼 건데요. 판더 탱크 제가 조립하는 영상은 제가 아파가지고 못 찍었지만 일단 완성한 작품이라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게 바로 판더 탱크인데요. 네, 전체적으로 꽤 크고요. 네, 제 손이랑 비교하면 제 손 조금 큽니다. 제 손보다 조금 큽니다. 상당히 다른 레고보다 큰 상품인데요. 이게 옥스포드에서 나온 그런 탱크라고 합니다. 이게 독일에서 나온 세계 2차 대전에서 쓴 그런 강력한 탱크라고 하네요. 자, 이 탱크의 좋은 점을, 아니, 이 탱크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궤도가 다 같이 움직이고요. 여기 앞에 있는 이거는 조금씩 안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. 근데 뒤에 톱니바퀴는 같이 다 움직이니까 신경 쓸 일 없을 것 같고요. 이 뒤편에는 휴대용 궤도가 있습니다. 만약 궤도가 끊어지면 이 궤도로 휴대용을 쓰는 거겠죠? 자, 임원은 총 4명입니다. 운전수 1명, 자, 운전수 1명, 또 사령관 1명, 또 그 전투에 나가는 사람 1명, 또 1명 더, 이렇게 총 4명인데요. 네, 총 4명입니다. <coughs> 네, 거기에 간단한 근접샷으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근접샷 들어오세요. 자, 근접샷입니다. 이거 제 방 조금 어두워가지고 라이터를 켜고 합니다. 자, 여기는 문이 하나 있는데 이 문을 같이 들어있는 총으로 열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를 열면 이렇게 엔진이 있습니다. 또 다음은 여기 앞에인데요. 앞에는 여기 두 개의 문짝이 있습니다. 한쪽은 제가 여기 운전수를 넣은 데고요. 한쪽은 그냥 휴대용, 그냥 창고 같은 그런 물건을 넣는 데 같습니다. 그리고 사령관이 타는 데는 이렇게 열립니다. 그리고 이 문짝을 뒷부분에, 이 뒷부분에 이렇게 끼면 열린 것 같이 표현이 됩니다. 여기에 이게 사령관이 들어가서 여기 총을 이렇게 쏘는 거겠죠. 그리고 마지막 기능입니다. 이 기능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기능인데요. 여기 포 쪽에 이렇게 검은 블럭이 많이 있을 겁니다. 이거 풀다 보면 그거는 버리지 마시고 그거는 대포의 알을 표현합니다. 여기 뒷부분이 살짝 나와 있는데 이거를 아래로 누르면 이렇게 검은색 블럭이 딱 나갑니다. 네, 지금까지 각치였고요. 네, 이거 하나 까먹었다. 이 탱크의 블럭 피스는 총 658피스 정도 됩니다. 한 가격은 4만원대 샀고요. 네, 여러분들도 이렇게 사서 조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다시 진짜로 지금까지 각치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